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두 번째 질문을 했죠. 무슨 질문을 했습니까? 하나님, 더 악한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는 것이 가당한 일입니까? 그래서 응답을 듣기 위해서 성루에 섰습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대답하죠. 하나님이 묵시, 계시, 하나님의 뜻을 명백하게 새겨서 읽을 수 있게 해라. 이거는 확실히 그렇게 하겠다라는 의도죠. 이 묵시, 하나님의 계시는, 하나님의 뜻은 정한 때가 있는데 반드시 이것이 성취될 것이니 네 눈에 보기에는 더뎌 보여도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라. 결국 의인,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것이다. 유명한 말씀을 여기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비록 이스라엘의 징계로, 징계 도구로 사용한 바벨론은 결국은 그 뜻을 다 이룬 다음에 자신들의 그 포악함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임을 말씀하는 내용이 오늘 전체적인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교훈하는 말씀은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근거로 우리 또한 기도한 후에 하나님의 응답을 간절히 기다려야 할 줄로 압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성도들에게 많은 신앙의 도전을 줍니다. 살아가는, 자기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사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실현되기를 소망하며 간절히 기도했다는 점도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것이고요. 또 기도한 후에 하나님의 응답을 누구보다도 간절히 기다렸다는 점에서도 성도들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그는 어디에 올라갔습니까? 일 절에 파수하는 곳, 성루. 여기가 어딥니까? 우리도 무슨 산성에 가면 항상 누각이 있고 적군을 오는 데를 잘 관찰할 수 있는 요지가 있죠. 망루를 세우고 성에 누각을 세워서 적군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잘 동태를 잘 살펴볼 수 있는 그 자리가 성루입니다. 그럼 거기 올라간 이유가 뭘까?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일까? 그건 아니죠. 파수꾼이 적군을 간절히 기다리고 한시도 한눈을 팔지 않는 것처럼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그 응답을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겠다는 그 의지의 표명이 바로 내가 파수꾼이 있는 성루로 올라가겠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박국에게 달려가면서도 볼 수 있을 정도로 판에, 그때 당시에는 종이가 없었으니까요, 판에 명백하게 새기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달려가면서도 볼 수 있을 정도, 우리도 이렇게 자동차를 가다가 휙 지나가면서 볼 수 있을 정도로 하려면 어떻게 되는 것이죠? 흐릿해서 되겠습니까? 작아서 되겠습니까? 아니죠. 뚜렷해야 되고 명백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뜻은 하나님께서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반드시 행하겠다. 니네들이 분명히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확실하게 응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이 표현이 그렇게 표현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뭐라고 그러냐면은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 악인에 대한 심판의 때도 정해져 있다. 내가 한 모든 말은 거짓되지 않고 반드시 응답되고 성취될 것이니 네 눈에 보기에는 더뎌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지라도 기다리라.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 또한 그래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의 기도는 내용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음소리조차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들으신다고요. 듣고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yes든 no든 wait든 어떤 형식으로든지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뭐가 문제냐면은 이 하박국 선지자가 보여줬던 태도, 파수하는 곳, 서고 성루에 서는 것, 이런 작업이 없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응답되는지에 대해서 이 얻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럼 감사하게도 저희 교회는 다행히 릴레이 기도하고 나서 응답이 있으면 기록을 해야 돼요. 제가 중보기도 세미나를 배울 때, 배울 때 날짜를 적고 기도 내용을 적고 반드시 오른쪽에 언제 그 기도가 성취되는지를 적는 칸이 있어요. 왜 그걸 했느냐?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 이 시사, 이 말씀에 근거하자면 그래요. 우리는 해놓고 그냥 얘기해놓고 질러놓고 그냥 잊어버려요. 기도한 것만큼 기도가 어떻게 진행되면 어떻게 성취되는지에 대해서 모니터하고 그것을 예의주시하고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어떻게 섬세하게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더 생생하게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돼서 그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감사하게 되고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로 나가게 되는 역사가, 그런 은혜가 우리가 기도한 후에 더 중요한 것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한 후에 어떻게 해 나가는지에 대한 것도 중요하단 말이죠.
만약에 그럴 리는 없지만 하박국 선지자가 막 간절하게 그렇게 우리가 보기에는 어제 그제 계속 묵상했잖아요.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간절히 해놓고 나서 끝! 그리고 자기 일상에 했다면은 이런, 이런 결과와 이런 응답을 얻었겠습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거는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수많은 신약에서 인용되었던 놀라운 일이에요. 믿음으로 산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것을 그렇게 인용해서 바뀌어져 가지고 성경 곳곳에서 나오는 주옥 같은 말씀이 되셨어요. 진리의 말씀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은 이런 걸 못 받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우리 교회도 어떤 기도를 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기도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고 또 어떻게 성취되는지에 대해서 예의주시하고 기다리고 살펴보고 또 응답됐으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간증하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기도하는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사 절 말씀. 성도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성도와 성도 아닌 자의 차이는 뭡니까? 믿음이에요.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 절에 보면 악인은 그의 마음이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아요. 믿음이 없어요. 이 말은 하나님을 믿지도 의지하지도 않고 자신이 하나님으로 살아간다는 뜻이에요. 누가 그렇게 살았죠? 바벨론이. 바벨론이 뭐라고 그때 표현되어 있습니까? 그물과 낚시에다가 흠향하고 절하고 제사하고 자기 힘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삼는 족속들이다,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그게 바로 교만이에요. 딴 게 교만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어떤 방법을 사용해도 상관하지 않겠다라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라는 태도로 살아가는 자가 바로 악인이죠. 하지만 성도는 다르다는 겁니다. 뭐가 다릅니까? 근본적으로. 도대체 지금 되어지는 모든 상황이 이해되지 않고 악이 이렇게 판을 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침묵하는 것처럼 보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도 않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눈에 보이기에는, 그러나 오늘 얘기를 들어보니 하나님께서 아무 생각이 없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하나님의 노, 놀라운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그리고 선악 중에 이게 선인지 악인지 이 모든 것들을 반드시 가려내시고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태도가 바로 성도의 삶이고 성도의 믿음이고 성도의 태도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항상 무엇인가 수반을 하냐면은 믿음은 소망을 수반, 수반을 합니다. 저는 믿음과 소망은 믿음과 소망 같은 개념이에요. 근데 믿음이 소망으로 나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인내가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건 같은 얘기예요. 같은 얘기. 믿음은 그 소망, 뭔가 바라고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그런 소망이 생기는 것이고, 그 소망이 성취될 때까지의 믿음을 가지고 인내할 수가 있는 것이. 이게 믿음의 능력이고 효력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되어지는 것을 아휴, 세상이 다 그렇지 뭐 이래가면서 세상을 탓하고 그냥 꾹꾹 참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이 이 땅 가운데 실현될 것을 믿고 기다리는 것, 적극적으로 기다리는 자세가 바로 믿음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는데도 믿음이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는 구원 받고 나서 믿음이 소용없는 것 같이 얘기할 때가 있어요. 아니에요. 구원을 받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주님으로 믿고 영접함으로 그렇게 하시면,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믿음대로, 그 약속을 신뢰함으로 하라고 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 믿음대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 우리를 갖다가 천국 영생 복락으로 인도하시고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시고 오셔서 우리를 왕노릇 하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고 우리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바꾸어 가시는 작업을 지금도 쉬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사실을, 그것도 역시 믿음으로 취해야 될 줄로 압니다. 믿음이 없는 삶은 성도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상황과 사람에 흔들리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신뢰하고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능력을 굳게 믿고 의지하고 그 믿음 안에 살아갈 때 최후 승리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에게 믿음이 요구됩니까?
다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믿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눈을 보면 하박국 선지자처럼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난리 법석을 치고 세상이 악해져가지고 금방이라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지경까지 되는데 도대체 어떻게 손을 놓고 계시나, 뭐 이 정도 되는 정도로 상황은 점점 세상은 악해져 갈걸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이 더 희한하게, 아니 쟤네들은 우리보다 더 악한데 어떻게 저런 방법으로 하는가? 세상 참 모르겠다. 이렇게 우리가 보기에는 하박국이 느꼈던 것처럼 똑같은 건 아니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이렇게 세상이 돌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박국이 믿음을 가졌던 것처럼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 있어도 사람이 우리를 실망시키고 세상이 우리를 실망시키고 우리가 기대했던 바와 거꾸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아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고 지킬 때 그 믿음으로 우리도 오늘 말씀 표현대로 믿음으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한 자들을 심판하신다는 점입니다. 바벨론의 가장 큰 착각은 무엇이죠? 자신이 잘나고 힘세고 그래서 세계의 최강이 되었고 또 능력이 많아서 많은 민족들을 다스리는 줄로 알았다는 점이에요. 이 악한 자들, 사단이라고, 바벨론은 이 사단을 상징하거든요. 악한, 악한 세력들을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렇게 나와요. 바벨론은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정신 차리게 해서 그들을 돌이키게 하려는데 한번 사용하는 도구에 불과했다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바벨론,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최후 통보는, 통보는 뭡니까? 화 있을진저. 오늘 여러 군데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육 절 화 있을진저, 구 절 화 있을진저. 다시 말해서 심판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들은 수많은 죄를 저질렀습니다. 주변 민족들의 생명을 빼앗고 노력하고 부당한 이득을 취했습니다. 만족을 몰랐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스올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지옥 같은 쾌락을 추구하고 이렇게 살았죠. 전형적인 악인의 모습이자 그들의 삶을 잘 보여주고 있죠. 바벨론의 모습.
하나님께서는 이런 악한 자들의 삶의 삶을 결코 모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정확하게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냥 눈 감아 주지도 않는 거예요. 묵과하지도 않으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리고 모든 사용이 끝나면 이들 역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될 것을 오늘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들에게 무엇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까? 어떤 것, 어떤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죠? 주변에 아, 귀신은 뭐 하나 저런 거 안 잡아가고 맨날 이런 표현 있잖아요. 우리도 쓸 때. 아니 도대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저 어떻게 저, 저런 인간이 돌아다니게 하는가? 우리도 뭐 어떨 땐 답답할 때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저렇게 그냥 해도 잘 먹고 잘 사냐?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냥 막 비리 뭐 잘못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실질적으로 사는 건 떵떵거리고 잘 살고 큰 소리치고 살아가는 거 보면은 도대체 세상 살맛이 안 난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바벨론 일시적으로 잘나고 일시적으로 아주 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조목조목 다 알고 계시고 그 끝은 화 있을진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거 기억하시고 부러워할 이유도 없고 거기에 동조할 이유도 없고 거기 옆에 껴가지고 어떻게 곁불이나 쬐일까 떨어지는 콩고물이 없을까라고 거기에 동조하면 큰일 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무서운 심판을 내린다는 거 기억하시고 부러워할 이유도 없고 거기에 쫓아갈 이유도 없어요. 흉내낼 이유도 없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올곧게 공의롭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일 절 말씀, 아까 했던 말씀이 더 저는 크게 다가왔는데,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우린 기도하고 쉽게 잊어버린다고. 별 기대함도 없고 그냥 기도했다는 데 의미를 찾아요. 그리고 기대도 그냥 뭐 해주시겠지 뭐, 알아서 해주시겠지 뭐. 굉장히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상당히 믿음이 없는 태도를 취할 때가 있어요. 그냥 기대도 막연하고 추상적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박국을 보면은 정말 달랐어요. 오늘 하박국 일 절에 보면은 어떤 집요함 같은 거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나님 대답 안 해주면 안 될 것처럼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이 있어요. 기대함이 있어요. 그리고 또 그는 이 말 속에서 느끼지만 자신의 기도에 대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믿음대로 놀랄만한 응답을 <clears throat> 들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도 이런 하박국 선지자처럼 간절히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기다리시고 그래서 응답을 다 얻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께 간증하고 영광을 돌리게 되는 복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세 가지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방금 했던 것, 기도한 후에는 하나님의 응답을 어떻게 하라고요? 간절히 기다려, 모니터하라고, 추적하라고. 두 번째는 믿음으로 승리하라는, 믿음으로 승리하라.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무 생각 없는 분 아닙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렇지 우리 민족을 향한, 그리고 여러분 개인을 향한 각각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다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을 가지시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 그러니 그 꼴 보고 부러워하거나 쫓아가거나 따라하거나 원망하거나 질투하거나 그러지 마시라고. 하나님께서 모든 때가 되면은 정리하실 날이 오니까 하나님의 방법과 때를 기다리고 믿음으로 인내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어설프게 여러분이 해결하려고 했다가 더 큰 악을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을 취하십시오. 기다리면 알아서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찬양집 이백오십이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주를 바라봅니다. 예, 이렇게 믿음으로 인내하며 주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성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걱정되고 걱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걱정되고 걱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그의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걱정되고 걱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걱정되고 걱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는 기도하는 태도가 어떤지, 내가 정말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살아가는지, 하나님의 때가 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것을 처리하고 이렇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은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며 통성으로 주여 외치며 나갑니다. 주여 하나님, 주여 그렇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에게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후에 잊어버리고 기대도 막연하고 그냥 기도했다는 데 의미를 찾는 것인데, 하박국 선지자는 정말로 간절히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기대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도하신 것에 대해서 분명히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도 가지고 다가섰습니다. 그러기에 그의 믿음대로 자신도 놀랄 만한 놀라운 응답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기도에 대해서 좀 더 끈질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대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을 갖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박국 선지자가 가졌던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 상황과 내 기대와 내가 이해되지 않은 상황이 계속 진행되는 것 같고 도대체 이게 도대체 돌아가는 세상이 왜 이런가 답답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처리해 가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과 상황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신뢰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성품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벨론을 다 사용이 끝나면은 그들의 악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도 그런 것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도 최후 승리를 얻도록 하나님께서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주의 은혜로 사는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하며 주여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저희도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 응답을 들을 때까지 기대하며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는 다 하나님의 때가 있으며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니 믿음으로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장 우리 눈에 보이는 현상에 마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이 번성하고 판을 치는 것 같아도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끝까지 믿음으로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악인의 부요함에 우리 마음이 흔들리고 신앙이 의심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하며 오히려 그들의 악함 때문에 멸망받게 될 것임을 굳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 간구하는 그 자체도 귀하지만 그 뒤에 어떻게 역사하실지 기대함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박국 선지자처럼 응답이 될 때까지 하나님의 앞에 머무는 작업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준비 중입니다. 하나님, 최선의 것을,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십이 주가 이제 다 끝나가는데 주님, 일 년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살피며 하나님 앞에 부족한 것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내년에는 굳은 각오로 새 출발할 수 있도록 기대함을 갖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Who Made the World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시고 어린 영혼들에게 마음밭에 말씀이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있는 모든 분들 주님 복 내려 주시옵시고 그 수고 헛되지 않고 우리 성도들을 풍요롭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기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